자, 5학년 사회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나라의 산지, 하천, 평야, 해안의 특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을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 지형의 특징들에 따라서 사람들이 지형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국토의 70%가 산으로 이루어졌다 그랬죠. 이러한 산들을 사람들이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경사가 좋고 높은 산지에 스키장을 만들어 겨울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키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관광자원으로 산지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숲은 맑은 공기를 사람들에게 제공하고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기 때문에 자연휴양림을 조성하거나 휴양시설을 설치해서 사람들이 여가를 즐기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산이 많은 우리나라는 이러한 자연휴양림이 전국에 165개 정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공기가 좋고 동물들을 기르기 좋은 산지에서는 목축업을 통해서 수익을 얻기도 하고요. 지대가 높고 서늘한 지역에서 자라는 작물을 재배하는 농업인 고랭지 농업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목축업이나 고랭지 농업을 위해서도 산지를 이용을 하고 있지요. 큰 강이나 하천을 중심으로 발달하는 평야지대는 일찍부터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도시가 발달을 하게 되었는데요. 특히 하천의 하류 지역에 발달한 평야지대에서는 일찍부터 물을 구하기 쉽고 농업에 유리해서 농업이 발달하기도 하였습니다. 강의 상류 지역이나 물의 낙차가 큰 지역에서는 댐을 건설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수력발전소를 운영하거나 또 가뭄이나 홍수 등의 자연재해에 대비하기도 하지요. 그런가 하면 하천 역시 훌륭한 관광자원이나 휴양시설로 이용되기도 하는데요. 계곡을 이용한 래프팅이라든지 다양한 관광산업이 발달하기도 하고요. 특히 도시 한가운데 있는 도심하천은 사람들의 휴게나 레저시설로 이용이 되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서울의 한강시민공원을 중심으로 하는 이 하천변 휴양시설들, 휴게시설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반도지형입니다. 자, 그런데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의 해안 지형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동해안은 해안선이 완만하고 수심이 깊으며 또 모래사장이 넓게 발달한 것이 특징입니다. 반대로 서해안은 해안선이 매우 복잡하고 갯벌이 발달했고요. 남해안은 수심이 깊고 물이 맑으며 많은 섬들이 있어서 다도해라고 불리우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해안을 이용하는 대표적인 모습이 항구인데요. 이 항구에서는 고기잡이를 하는 배들이 드나드는 어업용 항구가 발달하기도 하고요. 또는 상품의 수출이나 수입을 위한 물류, 화물 운송을 위한 항구가 발달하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바다를 이용해 여행을 하거나 또는 크루즈 여객선을 운영하는 여객선을 위한 항구도 발달을 하지요. 해안을 이용하는 다양한 방법 중에서도 해안지형의 넓은 모래사장을 이용해 해수욕장을 운영하는 것이 또 대표적인 모습인데요. 물고기나 해산물을 기르는 양식장을 운영하는 곳도 있고요. 바닷물을 가두어서 햇볕에 말려 천일염을 얻는, 소금을 얻는 염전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안도 다양하게 이용을 하고 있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 정리를 해볼게요. 평야의 이용. 평야는 일찍부터 도시가 발달했고 강의 하류 지역에서 농업이 발달했다 했고요. 산지는 스키장, 휴양림 등의 관광산업과 고랭지 농업, 목축업이 발달하고요. 하천을 이용해서는 수력발전이나 홍수를 대비한 댐을 건설하기도 하고 도심의 휴양시설이나 관광산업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바닷가 해안의 이용은 해수욕장 등의 관광산업을 이용하기도 하고 선박이 드나들 수 있도록 다양한 항구가 발달하며 염전이나 양식업 등의 수산업이 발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 가지 지형을 이용한 모습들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기후에 대해서 교과서 36쪽과 38쪽의 내용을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